전국 각 지역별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측 영남지역 장로회는 12일 대구 대명교회에서 2018 영남지역 장로회 신년교례회를 가졌습니다. 예배에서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는 설교를 통해 "리더는 비전을 보여주고 책임감을 가지는 것이라며 영남지역 장로회를 유다지파라고 생각하고 참석한 회원들은 교회와 교단을 살리는 리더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기도회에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교단 발전과 총신을 위해, 영남지역 복음화를 위해, 영남지역 장로회의 발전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한편 영남지역 장로회는 예장 합동교단의 영남지역 장로들의 연합모임으로 노회와 총회 발전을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오직 복음, 오직 믿음. CTS.